수학의 답, 평행사변형의 성질의 응용. 이제 우리는 활용 문제들을 보겠다는 이야기죠. 자, 여러분들께서 평행사변형의 성질의 응용 관련 문제를 풀 거니까 기본적으로 평행사변형의 뜻과 성질들을 알고 그리고서 지금 클립을 들으셔야 됩니다. 자, 문제 읽어보겠습니다. 이제 실질적으로 기출문제겠죠, 그죠? 자, 오른쪽 그림의 평행사변형 에이비씨디에서 디에이비 이각하고요. 각 B, 이각의 크기 비가 삼 대 이래요. 그리고 에이피는 각 A의 이등분선, 그죠? 이렇게 돼 있습니다. 그럴 때 각 에이피씨, 이 바깥쪽에 있는 각의 크기를 구하라 라는 게 문제인데요. 생각보다 우리는 굉장히 간단하게 풀 수 있습니다. 왜냐하면 지금 분홍색으로 표시한 이렇게 두 각을 더하면 몇 도가 돼야 됩니까? 평행사변형에서 마주 보이는 대각의 크기는 서로 같지만 이웃하는 각의 크기 합은 백팔십 도죠. 결국 이 각하고 이 각의 크기의 비가 삼 대 이라 그랬으니까 결국 백팔십 도를 갖다가 삼 대 이, 다섯 개로 나눈 것 중 세 개가 바로 누굴 구한 거예요? 각 디에이비의 크기예요. 됐죠? 오케이. 계산해보면요. 이렇게 약분하면 삼십육이니까 삼십육 곱하기 삼을 해주면 백팔 도가 되는구나 라는 걸 여러분들이 알 수 있어요. 아, 백팔 도야? 그래? 근데 어떻게 할 거야? 그걸 어떻게 했대요? 둘이 나눴습니다. 따라서 백팔 도를 둘이 나누면 하나가 몇 도씩이에요? 오십사 도씩인데 여기 먼저 쓰고 있으면 일단 안 되죠. 그죠? 여러분들이 수학 공부를 이제 했다면 여길 쓰는 게 아니라 여기다가 오십사 도를 딱 쓸 수 있어야 됩니다. 맞죠? 물론 여기도 오십사 도를 쓸 거예요. 자, 그래놓고 한번 바라보겠습니다. 자, 구하고자 하는 각, 이 각은 결국 이 삼각형에서 한 외곽 이렇게 가도 되지만 우리는 이 각하고 위에 있는 점 보이시죠? 이 각이 서로 평행선에서의 엇각임을 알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자동으로 각 에이피비가 몇 도가 된다? 오십사 도가 된다. 이렇게 구할 수 있는 거죠. 그럼 끝났죠. 아, 따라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각 에이피씨의 크기라는 것은 평각 백팔십 도에서 전체 백팔십 도죠. 거기서 오십사 도를 뭐 해준 거다? 빼준 거다. 그렇기 때문에 결과는 몇 도가 된다? 백이십육 도가 된다. 이렇게 여러분들께서 답을 구해주시면 되는 거예요. 자, 이러한 응용 문제를 풀기 위해서 오늘 필요한 개념은 바로 뭐였습니까? 그렇죠. 평행사변형은 물론 대각의 크기가 같아요. 근데 그것보다 오늘 쓰인 건 평행사변형은 이웃하는 두 내각의 크기 합이 백팔십 도이다. 바로 오늘 수학의 답입니다.